따뜻한 봄이 찾아왔는데요. 요즘처럼 좀 따사로운 날씨에도 여전히 마음 시린 우리 취준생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오늘 이 시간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취업 선배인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도우미가 되고자 오늘 영상에서 함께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2022년 상반기 현대백화점그룹 신입사원 채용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모든 궁금증에 정말 솔직하고 정말 진지하게 모든 답변을 해주실 분을 제가 모셔봤거든요. 현대백화점그룹 채용 담당자께서 이 자리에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현대백화점그룹 인사기획팀의 편성화 책임이라고 합니다.
긴장되시죠?
너무 긴장됩니다. 라이브로.
<laughs>
처음 하는 건데 최대한 떨지 않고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은 처음에는 떨리지만 이제 말을 하면서 점점 풀려나갈 거기 때문에 저는 걱정이 안 됩니다.
네. 저는 걱정이 되는데 우리 아나운서님만 믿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마 가장 떨리는 분들은 취업을 준비한 우리 후배님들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본격적으로 현대백화점그룹 상반기 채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가장 기본적인 거죠. 현대백화점 그룹에 대해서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현대백화점그룹은 1971년 설립 이후부터 꾸준히 고객에게 가장 신뢰받는 기업이라는 비전을 향해서 좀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현대백화점, 현대홈쇼핑, 현대백화점 면세점 외에도 B2B 식품기업인 현대그린푸드, 패션회사인 한섬, 가구회사인 현대리바트, 현대LNC, 드림투어, ITNE, 에버다임, 렌탈케어, 바이오랜드, 이지웰, 그리고 최근 인수한 지누스까지 기타 자회사들을 다 포함해서 22년 4월 기준 약 20여 개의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는 종합 생활문화기업입니다.
네, 종합 생활문화기업이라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은 게 정말 많은 기업들이 있고 저도 이쪽에서 한섬과 패션에서 일을 정말 많이 했는데 그때마다 이제 현대백화점 그룹이라는 걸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그러셨구나.
더군다나 제가 이전에 다니던 회사 바로 앞에가 현대백화점이 있었어요. 목동에 정말 자주 갔습니다.
아, 네, 그렇죠. 지금은 아, 감사합니다, 고객님.
<laughs> 거의 뭐 VVIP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이제 일 중간중간에 많이 갔던 게 또 현대백화점이기 때문에 오늘 같이 나눌 얘기가 정말 많을 것 같아요. 계열사 모두에서 이제 신입사원을 채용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뭐 아까 말씀하셨듯이 2022년 상반기 채용에서는 백화점, 홈쇼핑, 면세점 이 세 군데만 채용을 진행을 합니다. 그렇다고 다른 데는 채용하지 않냐? 그건 아니고요. 그 나머지 회사들도 신입 채용이나 수시 채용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그룹 채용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 세 가지를 좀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백화점, 홈쇼핑, 그리고 면세점. 사실 제가 예전에 취준생으로 이렇게 뭐 자기소개서를 쓰고 면접을 준비할 때 보면 그 회사마다 인재상 아니면은 뭐 비전에 대해서 좀 찾아보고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 점에 대해서 좀 들어볼까요?
맞습니다. 이게 사실 면접 준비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현대백화점 그룹은 고객을 행복하게 세상을 풍요롭게라는 미션을 바탕으로 지금 우리 그룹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갈 여러분들을 좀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부분인 인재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열정과 자부심을 가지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사람, 혁신적 사고와 학습을 통해 변화를 주도하는 사람, 소통하고 협업하면서 함께 성장하는 사람. 혹시 본인이 그런 사람이거나 그런 사람이 되실 자신감이 있는 분은 이번 그룹 채용에 반드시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도전하고 변화를 주도하고 또 성장하는 인재를 찾고 있다. 그러면 그 인재에 부합해서 이제 책임님은 현대백화점에서 일을 하게 되신 거네요.
뭐 그렇다고 할 수 있고요. 가장 정말 큰 도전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1시간짜리 유튜브 라이브도 진행을 하고 저한테는 정말 무서운 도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도전을 하려고 입사를 해서 또 도전을 하고 계시네요.
예, 그러니까요. 이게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도전적인 편성하 책임님과 함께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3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먼저 현대백화점 어떤 곳인지 직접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정말 뻔하게 제가 질문 하나만 급 드릴 텐데 혹시 최근에 방문하신 현대백화점 점포 중에 어디가 좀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아무래도 뭐 제가 직장 다닐 때는 목동에서 자주 갔었고요. 또 하나가 지금은 여의도에 있는 곳.
여의도, 더현대서울.
왜냐면 또 집이 근처여가지고 거기를 안 갈 수가 없어요. 너무 좋아서.
이게 사실 언론에도 많이 노출이 되고 너네 뭐 맨날 더현대서울 얘기하냐 이러신 분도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가장 최근에 저희가 오픈한 곳이라 얘기를 안 드릴 수가 없겠죠.
네.
기존 백화점의 틀을 깨고 최근 개점 1년 만에 매출 8천억 원을 돌파한 그 더현대 서울점을 포함해서 현대백화점은 총 16개 백화점과 8개 아울렛까지 24개의 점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현대백화점의 채용에는 어떤 직무들이 있는지 또 어떤 역량을 가진 지원자를 뽑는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현대백화점이 이게 산업표준분류상 유통업, 도소매업으로 분류가 되거든요. 이게 직무 소개를 하기에 앞서서 이 유통업이란 업에 대해서 이해가 좀 선행이 되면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아요. 한 번 더 <laughs> 거꾸로 질문 드릴게요. 장혜원님은 유통업 하면 어떤 이미지 혹은 뭐 어떤 업이 좀 떠오르세요?
뭐 유통업 하면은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좀 작지만 소중한 동네 마트나 뭐 슈퍼 이런 뭐 마켓 같은 거를 좀 떠올리실 것 같은데, 그래서 취준생들 사이에서는 유통업계가 좀 문과 출신 취준생들의 유일한 희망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들을 좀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뭐 저도 문과 출신으로서 요즘에 뭐 문송하다는 표현도 하고 이게 취업이 정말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이긴 하죠.
오.
어쨌든 이 유통업 굉장히 많은 것들이 포함이 됩니다. 뭐 오프라인으로 하는 도소매업도 물론이고 전자상거래, 뭐 기타 등등.
이게 요즘에 범위가 엄청 넓어지고 있긴 하지만 사실 그 유통업의 본질은 내 물건이 아닌 남의 물건을 떼다 파는 걸 유통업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백화점이나 면세점처럼 내 장소를 빌려줘서 물건을 팔 수도 있고, 혹은 홈쇼핑처럼 채널과 시간을 빌려줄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은 이제 뭐 온라인 앱처럼 그런 뭐 웹이나 앱 공간을 대여해서 남의 상품을 팔면서 수수료를 수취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로 이게 내가 가진 제품을, 내가 만든 제품을 파는 건 제조업이죠.
네.
이런 유통업에서 가장 중요한 역량이 뭘까요?
아무래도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물건을 떼다가 이제 판매를 하는 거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좀 좋아할 만한 그런 아이템을 선별하는 그런 안목 아닐까요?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오, <laughs> 그래요?
그 안목이 당연히 너무너무 중요하겠죠. 특히 이 백화점이나 홈쇼핑 이런 좀 저희가 사이즈가 큰 대형 유통업계는 이 물건 단위가 아니라 브랜드 단위로 매입을 진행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백화점 영업을 영업이 아닌 영업관리라고 합니다. 백화점 기준으로 한 층에 있는 브랜드와 상품과 매출과 협력사원까지 모든 걸 다 관리하기 때문에 영업이 아닌 영업관리라고 저희가 부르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 생각보다 좀 넓은 범주였네요.
네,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이제부터 백화점 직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아까 말씀드렸던 영업관리입니다. 백화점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직무가 될 것 같고요. 영업관리는 뭐 의류 패션, 잡화리빙, 식품, 이커머스 이렇게 카테고리로 좀 나눠지는데요. 여러분들이 백화점에 딱 들어가셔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층수를 누르시면 층수에 뭐가 보이시죠? 카테고리별로 층이 구분이 돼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나눠져 있죠. 맞아요.
그 내가 담당하는 층의 입퇴점 계약 관리부터 시작해서 매출 관리라든지 혹은 다양한 행사를 관리하는 그런 부분들까지 다 이 영업관리 담당자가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영업관리는 이 백화점의 가장 전면에서 협력사와 고객을 대하고 있기 때문에 원활한 소통 능력 혹은 뭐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영업 상황에 대한 뭐 차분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이 좀 아무래도 중요하겠죠.
영업관리를 백화점의 꽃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그런 이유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모집 직무는 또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는 마케팅 직무인데요. 크게 잡으면 매출 분석이라든지 광고 기획, 제작, 고객 관련 데이터 분석 혹은 고객 서비스 뭐 이런 업무들을 하게 됩니다. 좀 세부적으로 나눠보면 마케팅은 크게 판매 기획과 회원 서비스 직무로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어요. 이 판매 기획은 아까 제가 영업관리자가 한 층의 매출을 관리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점포 전체의 매출 실적을 관리하고 계획도 수립하는 이 영업기획 직무, 그리고 점포 정제 행사를 관리하는 판촉 직무 뭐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또 이게 좀 특이한 게 저희 현대백화점은 카드사 제휴가 아니라 자체 현대백화점 카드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거를 in-house 카드라고 저희는 얘기를 하는데 그 in-house 카드와 관련된 모든 업무 수행을 담당하는 게 바로 회원 서비스 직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우리 세 번째도 한번 알아볼까요?
네, 세 번째는 지원 직무인데요. 지원 직무는 대표적으로 이제 뭐 저 같은 사람이죠. HR 그리고 총무 직무가 크게 해당이 됩니다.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네.
질문 오늘 많이 하시네요.
<laughs> 기업의 인사팀도 있고 총무팀도 있죠.
<laughs> 네.
그들이 어떤 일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와, 제가 직장에 있기도 했었고 이제 동기들도 인사팀에 있기도 했고 뭐 총무팀에 있기도 했는데요. 일단 인사팀이라고 하면 책임님이 속해 계신, 제가 처음에 신입사원으로 입사를 해서 가장 먼저 만난 분들이 인사팀 선배들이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게 좀 직원 채용이나 뭐 사내 인사 이동 맡아주는 분들인 것 같고, 총무팀은 회사에 좀 가계를 담당하지 않을까, 뭐 재무팀도 있고.
직장 생활을 하셔서 그런지 상당히 정확하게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아, 그러셨구나.
동기들이 그 분야에 있어가지고. 네.
<laughs> 사실 인사 이꼴 채용이라고 대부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특히나 대학생 같은 취준생분들 입장에서는 가장 먼저 기업을 만나는 자리가 그 채용 담당자들을 통해서 만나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실제로 채용은 이 HR 업무 중에 좀 부분에 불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도 수많은 업무들이 있습니다. 일단 직원들을 평가하고 보상하는 뭐 이런 제도를 기획하거나 아니면 최선의 성과 도출을 위해서 조직과 인력을 관리한다든지 노무관리, 근태관리, 건강검진, 복리후생 이런 모든 부분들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뭐 사실 처음 입사한 신입사원분의 경우에는 이 제도 기획 이런 것보다는 뭐 급여, 복리후생 이런 것들을 운영한다거나 아니면 사원들, 협력사원들을 교육한다거나 이런 식의 업무를 주로 맡게 됩니다. 두 번째가 총무직무인데요. 이게 아까 아나운서님이 말씀을 되게 잘해주셨는데 실제로 면접 보시는 분들이 총무직무에 대한 이해도가 이렇게 되게 풍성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일례로 저도 예전에 면접 볼 때 왜 총무에 지원하냐라고 했을 때 동아리 총무를 해봤다 라는 식의.
<laughs> 왜냐면은 사실 그냥 느낌적으로 아는 거지 정말 직장 회사에서 이 팀이 어떤 일을 하는지 구체적으로는 들어가야 좀 제대로 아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이런 <laughs> 채용 설명회 현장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듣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특히나 저희 백화점 같은 이런 큰 점포를 운영하는 회사의 총무 업무는 메인 업무가 이런 시설 관리 같은 하드웨어 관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가요? 백화점에 여러분이 딱 도착을 하시면 상당히 쾌적하죠? 그리고 그렇죠.
좋은 향기 나고 깨끗하고.
더운 날엔 시원하고 추운 날엔 따뜻하고 뭔가 좀 꼼꼼하게 관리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데, 예를 들어 차를 타고 지하 3층에 주차를 하셨다.
맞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만나는 분들이 주차 관리하시는 분들일 거고요. 엘리베이터, 깔끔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와서 층을 돌다 보면 환경미화를 하시는 뭐 그런 여사님분들도 계시고, 근데 그런 뭐 주차 관리라든지 환경 관리 이런 거는 현대백화점 직영사원분들이 아니고 그 도급사 직원분들이세요.
네.
그런 도급사 관리까지를 전부 다 총무에서 좀 담당한다라고 이해하시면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직무인 재경 또 얘기를 들어볼까요?
재경은 일단 점포 단위의 이 매출 매입 관리를 한다든지 뭐 운영 실적을 관리하고 자금 집행, 결제 관리 이런 업무들을 주로 담당을 하는데요. 좀 더 쉽게 설명드리면 백화점에서 실제로 결제가 이루어지는 이 PDA를 관리하는 업무부터 시작해서 입점 브랜드에 대한 정산을 해준다든지 뭐 매출 관리 이런 것들을 전부 재경팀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걸 바탕으로 이제 월별로 분기별로 손익 관리도 하고 결산도 하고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재경에서 하고, 저희가 또 세금 중요하죠. 원천세, 부가세 이런 <laughs> 세무 업무까지 전부 다 재경팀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총무팀 또 재경팀 이렇게 세분화돼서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현대백화점에서는 총 5가지 분야에서 신입사원을 모집할 예정이라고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영업관리, 마케팅, 지원, 재경 부문이었는데요. 마지막은 어디일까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작년 하반기부터 처음 채용을 진행한 해외 사업을 위한 글로벌 부문.
되게 이 분야에 요즘 이제 젊은 친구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더라고요.
아마 취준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확 눈에 띌 만한 정보가 아닐까 싶은데요.
맞아요.
이 해외 사업의 진행에 있어서 좀 원활하게 진행을 위한 스텝 같은 역할을 하신다고 보면 되고요. 그래서 뭐 기획, 전략 이런 업무들을 주로 수행하시게 될 거기 때문에 재경부서에 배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이 분야로 지원을 하게 되면은 바로 이제 해외에서 근무를 하게 되는 걸까요?
뭐 사실 그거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거든요. 이게 사실 저희가 향후에 인수할 해외 사업을 위한 예비 인력 채용의 성격까지 저희가 좀 같이 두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이게 기회가 생겼을 때 바로 어쨌든 나가서 근무를 해야 되는 분들인 건 확실하고, 그래서 저희가 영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이런 사용 국가에서 5년 이상 체류 경험이 있거나 혹은 거의 네이티브 수준의 원활한 외국어 구사가 가능하신 분을 저희가 좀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 아무래도 언어가 좀 중요하다 보니까 그 분야에 좀 유창하신 분들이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채팅창에 아니 책임님 왜 이렇게 말을 잘하시죠? 원래 방송하는 분 같네요. 가족인가요?
아마 친구 혹은 가족이 아닐까 싶은데,
<laughs> 아, 왜냐면은 아까 전에 이렇게 말 잘하는데 어떻게 라이브가 이렇게 매끄럽냐라는 댓글들이 올라와가지고 혹시 가족인가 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고마워. <laughs> 누군지 모르겠.
<laughs> 그리고 뭐 더징님 현백 진짜 가고 싶다. 그리고 뭐 아까 전에 그 총무 얘기하셔서 동아리 총무라고 하면서 또 채팅창에 남겨주신 분도 계시는데요. 이번에는 우리 두 번째 채용 선택지이죠. 이것도 제가 참 좋아하는데 현대 홈쇼핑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네, 아까랑 똑같이 질문 한번 드릴게요.
현대홈쇼핑 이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laughs> 저는 어플도 가지고 있고요.
장혜원님은?
그러니까 쉬는 때 집안에서 텔레비전 홈쇼핑 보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냥 보면서 주문하곤 합니다. 자주 합니다, 아주.
자주 열혈 애청자시군요.
네.
실제로 면접을 보면은 이런 식의 대답을 정말 많이 하세요.
뭐 밥 먹을 때 틀어놓는다.
맞아요.
나는 이거 없이 못 산다.
어렸을 때부터 홈쇼핑을 너무 좋아했고 그래서 내가 저 회사에 가는 꿈을 가지고 있었다.
<laughs> 이렇게 대답하는 거는 식상하죠?
네, 그렇죠. 이게 사실 TV 홈쇼핑 메인 고객이 우리 같은, 우리도 어리잖아요. 젊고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이랑 큰 차이가 없는 되게 영한데, 근데 저희 같은 사람들이기보다는 사실 저희의 어머니 뻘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쵸. 어머니들이 많이 또 시청하시고 구입을 하시니까.
그래서 이게 사실 면접 때 이렇게 너무 무리하게 내가 TV 홈쇼핑 열혈 애청자다 이렇게 굳이 꾸며낸 답변은 안 하셔도 좋겠다라는 이제 심정으로 제가 좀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간단히 회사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현대홈쇼핑은 창사 21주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TV, 그리고 T커머스, 온라인 live commerce, H몰 이런 다양한 채널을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네. 현대홈쇼핑에서는 그럼 어떤 분야에서 채용이 좀 예정이 돼 있을까요?
아까 제가 백화점의 꽃을 영업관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먼저 현대홈쇼핑의 꽃, 상품기획자인 MD가 있습니다. 백화점 영업관리가 공간, 상품, 사람 이런 것들을 모두 관리한다면 홈쇼핑 MD는 그 업무가 보다 상품 쪽에 많이 집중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이제 하루 일과를 그려보는 거죠. 편성팀에서 3주 뒤에 이걸 방송할 거다, 뭘 방송하겠냐라고 취합을 받으면 그때부터 경쟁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협력사랑 협의하고 방송 가능 물량이 얼마나 되는지, 직전 실적은 어땠는지, 방송을 어떻게 할 것인지, 쇼호스트를 누굴 할 건지, 또 모델을 누굴 쓸 건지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심지어 날씨까지 예측을 해서 방송을 고민을 하고요. 이와 동시에 다음 시즌에는 내가 무슨 상품을 런칭해야 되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 고민해야 됩니다. 또 이게 방송 MD가 소품종 대량 체제로 좀 가다 보니까 이게 직접 상품을 뛰어들어서 기획하는 재미가 또 있고요. 그리고 채널별로 구분하면 이 방송 MD 외에도 데이터 방송 MD 그리고 H몰 MD 이렇게 구분되고 그 채널 안에서 또 카테고리별로 식품, 리빙, 패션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구분되고 있습니다.
MD라는 게 사실 머천다이저의 줄임말인데 이제 업계 사람들 사이에서 얘기할 때는 뭐 무엇이든 다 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MD라고 줄여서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정말 하는 일이 다양하기 때문에 나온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 질문은 뭘까요?
네, 두 번째로는 홈쇼핑하면 또 떠오르시는 직무일 텐데요. PD 직무입니다. 홈쇼핑은 이 방송국 PD와 달리 마찬가지로 상품의 매출 이런 부분들에 초점이 맞춰져 있죠. 상품 관련된 모든 일을 MD가 한다면 이 방송 운영과 관련된 모든 거는 다 PD가 합니다. 큐시트를 작성한다든지 카메라, 조명, 부조 이 감독님들이 다 계시거든요. 그 감독님들과 생방송을 직접 진행하면서 연출에 대한 실시간 의사결정 이런 것들을 다 PD가 진행을 하는 거죠.
돌발 상황이 벌어지면 그에 대한 대응도 물론이고 이게 실시간으로 타 채널의 시청률이 높은 방송이 끝나면 그때 유입되어 오는 고객들을 또 사로잡아야 되잖아요. 그런 쇼호스트와의 호흡, 방송에 대한 운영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PD가 하고 있습니다. PD 또한 채널별로 좀 나눠지게 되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PD, 뭐 데이터 방송 TV, PD, live commerce PD 다양하게 있는데 이 데이터 방송이 뭔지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T-commerce라고도 하는데 이게 집에 TV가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채널을 위로 돌리다 보면 20번 정도 넘어가면 엄청나게 많은 홈쇼핑 채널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이제 현대홈쇼핑에서도 그중에 현대홈쇼핑 플러스샵이라고 하는 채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라이브 방송이 아니라 녹화 방송이라는 좀 특징이 있고요. 그런 채널을 데이터 방송 채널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뭐 방송국의 이제 PD님들이 시청률을 신경 쓴다라고 했을 때 홈쇼핑의 PD님들은 상품과 매출에 더 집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또 현대홈쇼핑에도 백화점처럼 또 영업 지원하는 직무가 있을까요?
네, 아까 제가 뭐 백화점 판매기획 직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홈쇼핑에 있는 영업지원 직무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아요. 다만 이게 백화점에 없는 좀 특징적인 직무에 대해서 한 두 가지 정도만 소개를 드릴게요. 먼저 편성 직무가 있습니다. 홈쇼핑의 편성표가 있죠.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매일 오전 6시부터 새벽 2시까지 시간 단위로 촘촘히 그게 다 쪼개져서 이 시간 단위로 목표가 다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이거를 뭐 시급이라고도 하고 뭐 어떤 회사에서는 시간가치라는 표현도 쓰는데 이런 거에 대한 전략적인 운영 그리고 상품을 어떤 걸 편성할지를 골라서 매출을 책임지는 이런 역할을 바로 이 편성부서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성이라는 게 너무 중요하잖아요. 원하는 시간에 내가 딱 먹고 싶은 뭔가가 있는데 홈쇼핑에 나오면 사는 것처럼 그런 것들을 좀 케어하는 분야가 아닌가 싶고요.
그렇죠.
다음으로 심의 직무, 이건 역시도 너무 중요하죠.
맞습니다. 저희가 사실 이 심의 직무만 별도로 기존에 채용하지 않았었는데 상대해야 되는 여러 대관 기관들이 있어요.
아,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뽑는 직무가 되겠네요.
네, 이번에 심의 직무를 좀 별도로 처음 뽑게 됐는데 홈쇼핑에서 대관하는 여러 이 담당 기관 중에 특히 심의는 방송심의위원회를 좀 대관을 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 동시에 방송상의 내부 심의 규정을 직원들이 과연 준수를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끊임없이 체크하는 직무입니다.
네.
유튜브와는 달리 방송은요, 방심위의 규정이 있고 이걸 지키지 못했을 때 좀 상당한 무서운 벌을 좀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누군가는 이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한 사내 규정도 만들고 직원들한테 워닝도 주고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뭐 이게 방송사상 최저가입니다라는 표현을 쓰게 되더라도 이게 그냥 막 쓸 수 있는 표현은 아니거든요. 다 심의부서에서 컨펌을 진행해서 쓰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네요. 기본적으로 하는 역할이 많고 중요하다 보니까 이번에 따로 채용을 하는 또 직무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하나 다 재밌는 부서 같은데요. 이번에는 또 제가 더 좋아하는 <laughs> <laughs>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곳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현대백화점 면세점의 채용 직무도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아마 너무 가고 싶지만 최근 2년 동안 많이 못 가보신 저희의 현실 때문에 그런 곳일 텐데, 저희 현대백화점 면세점은요, 2018년 11월 무역센터점을 오픈한 이래 2020년 2월에는 동대문점과 9월에는 인천공항점까지 빠른 속도로 좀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면세점의 채용 직무는 이게 전반적으로 백화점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다만 차이점이 이 면세점이라는 업태에 있는데요. 면세점은 이 보세구역이라고 하죠. 보세구역 내에서 상품을 판매한다는 특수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상품이 입고되는 과정에서부터 고객에게 인도되는 전 과정을 이 세관 지침에 의거해서 좀 운영을 하게 되거든요. 따라서 이 세관 지침에 따른 뭐 교육 진행이라든지 뭐 매장에서 발생하는 모든 상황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뭐 해결하는 그런 역할들을 좀 같이 병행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특별히 물류 직무도 좀 별도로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물류 직무 요즘에 굉장히 핫한 직무 중 하나거든요. 물류 직무가 뭘 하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면세점은 상품이 입고되는 순간부터 판매돼서 나갈 때까지 모든 것들이 다 지침에 의거해서 진행이 되게 되는데, 특히나 일반적인 백화점이랑 달리 면세점은 또 이게 다 직매입 상품이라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재고 관리가 되게 까다롭게 이루어지거든요. 그리고 이 보세 상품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관련 법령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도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보세사 자격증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를 하는데 뭐 꼭 필요하다 이런 것보다는 관련된 기초적인 물류 지식과 면세 산업 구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있으시면 아무래도 준비하시는 데 더 수월하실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방동님이 직무 소개 흥미진진하다라고 남겨주셨는데 워낙에 저희가 좀 세분화돼서 지금 책임님께서 열과 성을 다해서 설명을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저도 제가 취준생이라고 생각했을 때 내 성격이 어디에 맞는지 좀 지금 체크하면서 듣기에 쉬울 것 같아요. 계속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면 정말 이제 5월이 되면서 코로나19로 좀 닫혀 있었던 국제선 하늘길이 본격적으로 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무려 3년 만인데요. 그래서 현대백화점 면세점에도 취준생들의 관심이 많이 쏠리지 않을까 싶은데 상반기 채용 언제부터 좀 진행이 되는 걸까요?
네. 일정에 대해서 이제 좀 얘기를 해볼 시간이죠. 4월 18일부터 서류 전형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모든 전형은 현대백화점그룹 채용 홈페이지를 쳐서 들어오시면 이미 안내가 다 나가 있으니까요. 꼭 홈페이지를 통해서 자세한 일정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홈페이지를 통해서 꼭 더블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 기한이 다 있기 때문에 기한을 놓치면은 지원할 수 있는 그 한 해의 기회가 날아가 버리는 거잖아요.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지금부터는 좀 구체적으로 채용 과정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 라이브를 진행한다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먼저 남겨주신 궁금증이 있어서 저희가 질문 몇 가지를 모아봤는데요.
제가 먼저 읽어볼게요.